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허유원입니다. 오늘 아침 살까칠해이는 찬바람에 몸까지 움츠러드는 날씨였습니다. 강력한 한파가 몰려오면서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0.3도, 강원도 철원이 영하 15.6도 등 전국이 영하 16도에서 3도 분포를 보이며 매서운 추위가 이어졌는데요. 낮에도 서울이 1도로 영상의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여전히 찬바람이 강해 체감 온도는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 그래도 미세먼지 걱정은 덜으셔도 되겠는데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지역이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도, 춘천 2도, 대전과 광주 4도, 부산 7도로 예상되는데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면서 낮 동안에도 춥겠습니다. 다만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면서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과 영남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대기확산 지수는 서울과 경기 일부, 강원이 보통, 그 밖의 지역은 좋음 단계를 나타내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되고요. 감기 가능 지수는 대전이 높음, 그 밖의 지역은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매서운 추위 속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유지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 휴일 동안에도 영하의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낮에는 영상의 기온을 회복하면서 많이 춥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대설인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에 1cm 안팎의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해보였습니다.